이번 주에는 캠핑을 할 수 있을까요? 곰팡이가 다 없어졌을까요? 이거 셀프 곰팡이 제거 추천하느냐? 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이고TV 연입니다. 지난주에 열심히 곰팡이 박멸 대작전을 펼쳤던 텐트를 오늘 보러 왔습니다. 이 곰팡이 때문에 장박 비용만 내놓고 캠핑을 2주 동안이나 못했는데 이번 주는 꼭 캠핑을 하고 싶어가지고 상태를 한번 보러 왔어요. 어른들끼리라면은 그냥 내일 캠핑 오는 김에 와서 정리를 하고 입주를 하면 될 것 같은데, 적당히 애기들이 있다 보니까 이 안에 문제가 있으면은 아이들 밖에 추운데 냅두고 우리끼리 일을 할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짬을 내서 왔습니다. 왔다 갔다 엄청 손이 많이 갔는데 곰팡이가 다 없어졌을까요? 어디 한번 볼까요? 짠! 아, 어떻게 생각보다 얼룩이 심하다. <laughs> 누렁누렁. 아, 그리고 왜 이렇게 쭈그러졌어? 바람이 많이 불긴 불었구나. 와, 곰팡이는 진짜 거의 없어. 안 보여. 곰팡이는 거의 안 보여요. 다만 이제 얼룩이 좀 누렇게 됐는데 뭐 균보다는 그래도 얼룩이 낫잖아요? 한번 볼까요? 두근두근. <gasps> 어머머머. 이게 비가 지퍼에 작년에 설치를 해줬었는데. 아, 그러네. 지퍼에서 들어온 것 같다. 위에, 여기에 뚝뚝 떨어진 건 아니고. 그래도 카페트랑 깔기 전에 이렇게 비가 와서 다행이다. 캠핑 한번 하기 이렇게 손 많이 가고 일이 많은데 캠핑 왜 해요? 네? 이제 걸레질이에요, 오늘은. 아우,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 이게 지금 곰팡이 방수제 때문인지 아니면 지퍼 부분에서 누수가 생긴 건지 현재로서는 알 수가 없네요. 비 덕분에 곰팡이는 많이 씻겨져 내려와가지고 텐트를 많이 깨끗해졌는데 이런 엄청난 물난리가 나버렸어요. 이렇게 해서 오늘 안에 이 물 다 뺄 수 있나? 나 걸레도 잘 못 자는데. 아유. 아! 손목 아파.
아니, 물이 샜을 거를 예상하고 걸레 가져오긴 했는데 이 정도로 많이 샜을 줄은 몰랐어요, 진짜. 아, 팔자 없는 걸레지. 야, 일로 와.
나 허리 아파서 못해.
이거 혼자서 못해, 진짜. 이거 오늘 하루 종일도 못해. 아, 오늘은 곰팡이 작업은 안 할 것 같지만 그냥 옷 산 게 아까워가지고 다시 작업복 입고 왔는데 굉장히 좋네요. 이거 작업복이 걸레질이 아주 최적화돼 있어. 앉아서 <laughs> 쭈그리고 앉아서 있어도 바지도 안 내려가고 팬티도 안 보이고. 아, 좋네 이거. 길이가 엄청 길어가지고 막 6번 접어 입었지만 아, 좋아. 이거 있어? 이거 봐. 빌렸어, 빌렸어. 짜잔! 여기 팬히터를 돌려가지고 오늘 날씨가 추운데 보온도 하면서 실내도 좀 뽀송뽀송하게 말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평소에는 건조한 게 단점인데 오늘은 건조한 게 한몫하네요. 여기 근처는 아주 뽀송뽀송해졌어요. 뽀송뽀송 뽀송뽀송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엄마 원입니다.
엄마 아니니.
너 누구야?
싫어요.
아, 오늘은 드디어 장박지 캠핑장 입주하러 왔습니다. 캠핑을 하러 오기는 왔는데 사실 아직까지도 세팅을 하나도 못한 상태고, 얼룩이 보이시죠? 얼룩은 좀 있지만 생활하는데 지장 없을 정도로 곰팡이는 제거가 됐고, 다행히 오늘은 이 안에서 하루 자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빠라바라바라바라.
워낙 넓어가지고 이렇게 한쪽에 주방을 하고 이렇게 반대쪽에는 침실 공간으로 했는데 내 식구 지내기에 진짜 충분히 넓고 쾌적하네요. 아직까지 장박 세팅을 제대로 못해가지고 조금 휑한데 나중에 정리 좀 잘 되면 온라인 집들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
절로 가고.
여러분, 뭔가 이거 장박 처음 했을 때보다 더 감격적인 것 같아요. <laughs> 곰팡이를 <laughs> 이겨내고 텐트 이렇게 깔끔하게 돼가지고 시작하려니까 너무 좋네요.
엄마, 우리 가고.
아, 역시 이 텐트는 화목난로가 딱 들어와줘야 뭔가 완성된 느낌이 드네.
엄마도 짜요 먹어봐. 엄마도 짜요 먹어봐.
샤야, 안 돼. 샤야, 밥 먹어. <laughs> 들어가는 거야 벌써? 와, 시원하다.
나도 먹는다.
진짜 애벌레 같아.
엄마 해줘. 밤에 밥 먹어. 싫어. 자, 자자. 자자.
잘 잤어, 시아? 네, 저희 결국 장박지 입성에 오늘 성공해서 1박 2일 잘 놀다가 이제 돌아가려고 하고요. 아, 진짜 이번 장박은 두 번째라서 뭔가 좀 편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시작부터 만만치 않은 과정을 겪고 모든 게 완벽하게 지금 다 해소된 건 아니지만 꽤 만족합니다, 지금은. 네, 그래서 곰팡이 제거, 이거 셀프 곰팡이 제거 추천하느냐 <laughs> 계속 사용했던 곰팡이 제거제 팡이팡팡, 얘가 하나에 한 14,000원 정도 되거든요. 하나, 둘, 네 개 사고, 그러니까 6개를 사용했는데 하나에 14,000원이니까 얼마야? 대충 한 10만원 왔다 갔다 이렇게 되잖아요. 근데 텐트 세탁업체에다가 물어보니까 20만원이면 곰팡이 제거와 텐트 세탁과 이게 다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. 시간 한 2주 정도 걸리고 2주 동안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시간 내고 개고생하고 세탁업체를 이용하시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 아닐까 그렇게 말씀드리고요. 국부적으로 곰팡이가 생겼을 때는 약품을 사용해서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. 곰팡이 제거하는 것보다 중요한 건 곰팡이가 생기지 않게 하는 거죠. 아무리 좋은 장비도 사용하는 사람이 관리를 잘못하고 사용 잘못하면 많은 불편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애정을 갖고 사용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그러면 다음 시간부터 진짜 장박의 낭만을 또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